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
귀간조입니다. 시험 끝나고 푹 좀 주무셨나요? 또 다른 미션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떠나기 전에 이 영상을 또 준비했습니다.
국시후 할일 5가지. 첫 번째, 국시원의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면요, 합격, 불합격 여부가 문자로 옵니다. 그런데 내가 보건간호학을 몇 점 맞았는지, 공중보건학을 몇 점 맞았는지, 기초간호학 몇 점 맞았는지, 실기 몇 점 맞았는지, 이거는요, 카톡으로 와요. 카톡으로. 카톡이 안 오면요, 몇 점 맞았는지를 몰라요. 합격 여부는 뭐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알 수가 있는데 점수는 카톡으로밖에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개인정보 들어가서 내 휴대폰 번호가 맞게 되어 있는지 국시원에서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수요일까지는요, 이 시험지랑 가답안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국시원 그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이의제기 하는 그 란이 있어요. 거기서 시험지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다시 한번 뭐 풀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간호조무사 건강검진 후 국시원에 원서 접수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학원에서 건강검진 받아오라고 곧 연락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취업이 예정이신 분들 사진 찍으셔야죠. 이력서, 자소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고요. 자격증 나오고 나서 할 일이 있는데 이거는 6주, 지금으로부터 6주 이후의 일들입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을 좀 권해드릴게요. 이거 역시도 자격증이 나온 이후에 이 요양보호사 학원을 가야지 우리가 50시간만 이수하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2024년부터 80시간이 추가돼요. 학원비도 추가되거든요. 그래서 12월, 올해 12월까지 이수한 사람은 이 80시간 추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실 수 있으신 분들은 올해 안에 따는 게 좋다는 거고요. 간호조무사 건강검진을 해야 됩니다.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이실 수 있는데요. 곧 학원에서 연락이 올 거예요. 개인적으로 병원에 가면은 좀 비싸요. 한 3만 원 받고요. 학원에서 연계를 해주면은 반 정도 받습니다. 소변 검사나 흉부 엑스레이 검사 두 개를 하거나 소변 검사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소변 검사를 하냐면요, 우리가 간호조무사로 일을 하려면 특정 질병이 없어야 돼요. 마약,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가 아니다. 이 말이 들어간 건강검진표를 받아서 학원에 제출을 하거나 국시원에 보내줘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간호조무사 합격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의원급 또는 병원급에서 검진을 하면요, 이 결과는 3일 정도 후에 나와요. 요것을 국시원으로 단독 우편 제출하거나 학원에다가 내면은요, 단체 접수를 해줍니다. 우울증약, 공황장애약, 다이어트약 드시고 계신 분 있는데 이 약에서 요런 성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마약성, 향정신성 의약품이 들어가 있는 그런 다이어트 약이나 공황장애, 우울증 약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그 약을 받고 있는 담당 의사랑 상의를 하세요. 저에게 물어보셔도 이거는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담당 의사나 그 병원에 문의를 해보세요. 국시원에 혼자 이제 등기를 보내야 되는 분들 있습니다. 뭐 재수, 삼수, 사수 해가지고 더 이상 학원의 도움을 받으실 수 없는 분들은요, 이 화면을 캡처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서류들을 준비해서 국시원을 직접 가서 등록을 하셔도 되고요. 주소로 등기를 발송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요, 지금 국시원에 일단 확인 전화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별관 주소인지 그리고 이 서류가 맞는지에 대해서 재확인을 하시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취업을 하셔야 될 텐데요. 일단 사진을 좀 잘 찍으시는 게 유리합니다. 증명사진 예쁘게 찍으시고요. 그 원본 사진을 카톡이나 이메일로 줘요. 요걸 가지고 웹상에서 이력서를 이제 쓸 때 사진을 요거를 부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소서 준비하셔야 되고 면접 의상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면접 의상은요, 뭐 깔끔한 바지에다가 조금 화사한 블라우스 저는 뭐 추천하고요. 본인이 입는 옷을 코디하셔도 되겠고요. 한 벌 또 장만하셔도 되겠죠. 취업 사이트는요, 널스잡, 메디잡, 사람인, 잡코리아, 덴탈잡. 덴탈잡은 치과 쪽 취업이에요. 그리고 알바몬에도 병원 일이 있어요. 이런데 이제 다 기계적으로 지원을 하시다 보면은 몇 군데 연락이 오고요. 면접도 두 군데 또는 세 군데 보면은 한 군데는 무조건 붙는 법칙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되고요. 내가 못생겨도 됩니다. 단, 웃는 얼굴로 면접을 가는 것이 좋고, 인상이 좀 좋거나 사람이 조금 진중하다, 괜찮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이 좋은데, 이게 내가 그런 사람이어야지 좀 사실 되는 거지, 이게 또 연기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거는 다른 영상에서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준비해드리고요. 이력서를 쓸 때요, 보통 귀간조 구독자들 4060이 많습니다. 몇십 년 동안 막 10개 또는 20개의 일을 하신 분들도 있고, 또는 경력이 단절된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너무 길게 쓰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력서 자소서 쓰는 그런 다른 팁 주는 영상이나 뭐 자료가 많이 있는데 조금 우리는 특이해요. 왜냐면 4060이 많고 경력이 단절된 그 전업주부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냥 제 데이터로는 이력서도 무조건 한 페이지 이내로 조금 추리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자소서는요, 이런 웹상에 있는 자유양식의 자소서가 있는데, 이거는 뭐 성장 배경 뭐뭐뭐 이런 거 다 쓸데없습니다. 읽지도 않고 뭐 보고 싶지도 않아요. 한 7줄 이내, 아무리 많아도 10줄 이내로 작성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지 않나. 저는 인간관계 대처력이 좋아요. 뭐 눈썰미가 있어요. 센스가 있어요. 뭐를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어필하는 그런 멘트를 꼭 자소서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격증이 나오려면 지금 시점부터 6주가 걸려요. 너무 오래 걸리죠? 자격증만 바라보면서 시간 죽이지 마세요. 새로운 목표를 세우시던지 충분히 노시던지 여행을 가시던지 독서하세요. 그리고 이력서, 자소서 준비하시고 사진 찍고 할 일 많습니다. 얼마든지 자격증 받기 전에 취업할 수 있어요. 취업하고 나서 자격증 내도 되거든요. 자격증이 나온 후에는요, 이 보수교육 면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올해 시험 보신 분들은 해당 연도에 면제가 되거든요. 대한간호조무사협회에 들어가셔서 하시고요. 거기서 이 모르시겠으면은 그 사이트에 전화번호가 있어요. 친절하게 알려주니까 거기로 전화통화하십시오. 저한테 다 물어보지 마세요. 간호조무사 보수교육은 매년 8시간씩 받고 3년마다 자격신고를 한다. 이것도 국가고시에 전전국시인가 나왔죠? 보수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시험 보신 분들은 그 해당 연도에는 면제인데 이제 내년에 그러면 신청을 하셔야겠죠. 근데 또 일을 안 하신 분들은 계속 면제를 할 수가 있고요. 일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보수교육 면제를 신청하시던지 아니면은 보수교육을 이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이트 들어가서 직접 본인 아이디 비번 만들어서 로그인 하고 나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모르시면은 대한간호조무사협회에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당해 보수교육을 면제 신청하고 다음 연도에 보수교육 받으시면 되고 3년마다 자격 신고해야 돼요. 아시겠죠? 대한간호조무사협회에 전화하시고요. 자격증 나오려면은 앞으로 뭐 한 달 반, 두 달은 있어야 되니까 그때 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대한간호조무사협회에서 이 보수교육 신청하면은 요렇게 뭐 카톡이 또 옵니다. 바로 와요, 이거는. 요양보호사 자격증 올해 안에 학원 다니시면 좋겠다. 이 자격증 자체는 제가 좀 많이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양보호사도 올해부터 2023년부터 CBT로 변경이 돼서 컴퓨터 시험을 봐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었는데 그래도 뭐 무난하게 다 잘 보십니다. 컴퓨터랑 좀 적응이 안 되셨던 분들도 잘 보고 계세요. 간호조무사는 2025년부터 CBT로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은 100문제잖아요. 이때는 105문제로 실기가 5문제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번 하반기도 시험이 좀 쉽지 않았잖아요. 점점 더 어려워지는 추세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격증은 장기로 끌고 가는 장수생은 안 돼요. 빨리빨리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간호조무사 공부 잊어먹기 전에 따면 좋다. 요양보호사는요, 본인들이 사는 동네에서 모모구, 뭐 성북구, 뭐 기흥구, 요양보호사 교육원 이렇게 검색하세요. 요양보호사 교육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학원이 몇 개 뜹니다. 전화 상담하고서는 직접 가서 한 두 군데 정도 원장님하고 상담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학원비도 비슷비슷합니다. 국비도 가능은 하는데 이게 또 출결에 대한 또 그 압박이 있어요. 이 자격증반은 50시간만 이수해야 돼서 그렇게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학원마다 좀 달라요. 뭐 한 25만 원에서 40만 원 요 사이인데 일반반 끊으셔도 나쁘지는 않다. 사회복지사 있으신 분들도 50시간만 이수하면 됩니다. 그런데 2024년부터는 80시간이 추가가 돼요. 현재 이 자격증 없는 일반반은 240시간이거든요.
80시간 추가하면은요, 320시간. 근데 우리 자격증 반은 50시간에서 80시간이 다 추가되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일정 시간이 추가된다. 하지만 이 추가된 부분에 대한 이론에 대한 시험 문제는 다 나와요. 학원비도 많이 오를 거예요. 지금 부모님이 65세가 안 넘으신 분은 거의 드물 거예요. 귀간조 구독자 자체가 4060이 많아서 조금 있으면 본인이 노후입니다. 65세 이상부터 노년 아니에요? 얼마 안 남았어요. 혹시 모를 노후의 일자리 대비. 지금은 뭐 저는 사실 뭐 혹시 모를 미래의 두려움을 갖는 것은 원하지 않지만 이게 이제 부모님의 일이 곧 다가오거든요. 이 돈을 버는 거는 사실 이 자격증 딴 중에서 10%밖에 안 됩니다. 10%밖에 요양보호사 일하지 않아요. 나머지는 다 가족 요양 급여죠. 이 내가 자격증 따가지고 부모님 케어할 때 돈 받는 거 가족 요양비가 아니고 그건 가족 요양비 급여잖아요. 예, 그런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근데 요양보호사 공부는 간호조무사 공부랑 좀 많이 다른 게 되게 좋은 걸 많이 배웁니다. 그래서 나의 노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봤다. 생각의 전환. 나의 노후를 그려봤다. 준비를 좀 했다. 이런 정말 피드백을 정말 많이 받고 저 역시도 너무나 필요한 자격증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좀 약간 전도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좀 따셨으면 합니다. 나중에 늙어서 이제 필요해서 따려고 하면은요, 그때는 내가 따고 싶어도 못 따요. 지금은 딸까 말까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이럴 때 따는 게 좋겠다는 거죠. 교육 시간도 추가되고 비용도 추가되고 시험 문제는 점점 어려워지고 공부하기도 어렵고요. 이제 CBT로 되게 되면은 CBT 시험은 시험지를 가지고 나올 수가 없어요. 최근 기출 유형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간호조무사 역시 2025년부터 CBT가 되니까 그때부터는 기출 문제가 노출이 안 됩니다. 그런 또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국가고시 끝나고 할 일 5가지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국시원 아이디랑 비번 확인하고 휴대폰 번호 맞게 입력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간호조무사 건강검진할 때 먹고 있는 약이 있다고 하면은 그 병원에 체크 한번 하시고 요거 학원에 잘 내서 국시원 접수 안전하게 하셔서 합격증 따시고요. 또 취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증명사진 예쁘게 찍으시고 이력서, 자소서를 준비하세요. 이것에 대한 영상이 사실 멤버십에 있는데 또 이제 제가 공개로 하기에는 조금 그런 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비공개 돌렸습니다. 자격증 나온 후에는 보수교육 면제를 신청하세요. 자격증 나오려면은 거의 이제 2달 후, 지금 한 11월쯤에 여러분 이 영상 다시 보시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 교육원을 등록해서 자격증을 꼭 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런 깨달음이 오실 거예요. 이게 사실 아무리 남이 얘기해줘도 내가 겪지 않으면 좋은지 모르거든요. 이제 부모님이 무슨 수술을 하셨거나 갑자기 치매나 뇌졸중이 오시거나, 정말 노인성 질환 치매 뇌졸중은요, 5명 중에 3명은 나중에 꼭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배웠잖아요. 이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넘어지면 고관절 골절이 온다. 제가 현실에서도 많이 봤습니다. 서서 바지 입다가 고관절 부러져가지고서는 그다음부터는 이제 삶의 질이 푹푹 떨어지는 저희 아빠 친구분들도 봤고, 치매 뇌졸중은 정말 주변에 너무너무 많아요. 치매는요, 거의 한 집 걸러 하나가 치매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것에 대한 대처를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정말 후회하게 됩니다. 이 잔존 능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주야간 보호나 꼭 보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알아야 될 모든 것은 사실 다른 게 아닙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그 많은 것들을 알려줘요. 근데 자격증 반은 50시간밖에 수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안 배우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귀로 듣는 요양보호사 귀요보 유튜브 채널이 따로 있어요. 거기에 마찬가지로 비법서 5시간 영상이 있거든요. 이 안에 제가 꼼꼼히 다 집어넣었고, 요양보호사 영상은 문제풀이 영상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고 그냥 공부하실 수 있는 게 쫙 깔려 있어요. 간호조무사는 문제풀이 영상은 없잖아요. 그래서 요양보호사 쪽은 조금 그런 것들이 자유로워서 여러분이 꼭 시험 끝나고 이런 절차를 거쳐서 남은 시간 그냥 아깝게 흘려보내지 마시고 하나하나 목표를 이뤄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